관통 성공.
나이스.
이동 불가능. 젠장 튕겼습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전투 불능.
아이고.
모두 탈출하라.
아이고. 패치요? 잘 모르겠어요. 패치는.
궤도 손상.
이번엔 팀을 좀 잘못 걸렸다.
궤도 파괴.
그 잉여구축 세대가 이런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궤도 비격.
차라리 저 헤비라인이라도 갔으면은 밀리지도 않고 잘했을 텐데.
He discovered that
떨어진다, 떨어진다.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거 얘는 처리 가능하겠는데?
궤도 수리. 이동 가능.
아이고. 이번엔 오히려 적자를 봤구나. 클랜마크 이쁘죠? 아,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어떡하냐.
중대 전진.
<laughs> 야, 진짜 라인메탈 얼마나 장갑이 안 좋은 거야? 140 올라가고. 아, 안 올라가네? 전진하네? 아, 이거는 무조건 처리를 해야 되는데.
관통 실패. 궤도 손상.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궤도 파괴. 제대로 맞췄습니다.
아, 안 돼.
궤도를 고쳤습니다.
궤도를 못 끊었다.
튕겼습니다. 사격 준비 완료.
아하. 이거 힘들다.
조준 취소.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관통 실패. 관통 실패. 관통 실패.
어디서 쏘는 거지? 아, 140. 으아.
전차를 버려야 됩니다.
으아. 그대로 그냥 밀고 와버리네. 운이 지지리도 없다. 아, 그리고 힘승부다님, 그 패치 날짜가 8월 말이나 9월 초로는 알고 있는데 정확한 날짜는 모르겠어요. 그 정도에 한대요. 저도 그렇게 구설수로 들은 거라. 자, 69 처리하자. 딸피 처리하자. 나이스. 야, 레베가 좋은 팬티가 됐네. 또 차체도 높아가지고 레베가 팬티를 쏘기 딱 좋은 탱크죠 또. 아이고.
나이스. 아, 이거는 나가야 될 것 같네요. 나가서 뭐 따로 뭘 하나 타볼까? 아, 자, 좀 쉬어야겠네요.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엔딩곡 한번 틀어드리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르클레르님, 양이납추엄님, 쿡방님, 2000짜리님, 키스더레인님, 비버스럽다님, 편한탱크님, GDD님, 헬멧머리 소녀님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僕の見てた一人分の景色の中、君の色が当たり前になる。
수고하셨습니다.
知らんかった心地いい距離やくだらない意地の張り合い、ほらまたすぐに笑い合っている。日常重ね合ってく、途切れず強くなってく。僕の心はきっと君の半分が満たすんだ。ぴったりともっと寄り添って生きたいか。僕らなんだか似てるね。頼りないとこも
보면은 판터2랑 88판터랑 보면은 해치부터 차이가 나요. 보면 얘는 되게 작은데 판터2는 해치 크기가 오죠. 차이가 너무 심해.
示してるんだ。
판터2도 HD화가 되면은 저런 식으로 바뀌겠죠. 제발.
僕のピースは不完全な形をしてて丸くて弱い。
이겼다.
そんなものだろうね。出会ったこれまでの選択を間違いじゃないって言ってくれた。今君の声が追い風に
2승만 하면 45% 되네.
ゆっくりともっと寄り添って生きたいか。僕らなんだか似てるね。落ち込む癖もすぐ立ち直って顔を上げる
평균 피해량 1 올렸다.
向き合って生きたいか。
승률은 떨어졌고. 독일 진짜 타지도 못하는 거 독일 판수만 3,000 몇 판이네. 4,000판이 다 돼가네.
日常重ね合ってく途切れず強くなってく君の心はそっと僕の半分が満たすんだ。ぴったりとぴったりともっと寄り添って
어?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올라갔겠다. 어딨어? 어디서 보지? 이거는 홈페이지에서밖에 못 보나 보다. 킬뎃. 요거, 이거네. 이것도 빨리 채워야 되고, 피해 비율하고 격파 비율 이것도 빨리. 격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가까워지고 있네요. 1000대 차이가 나네. 예, 지금까지 벤토린의 월드오브탱크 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물러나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